한 달 내내 같은 식당에서 같은 제육볶음만 먹는 남편. 이상하지 않나요? 집 근처에 백반집이 새로 생겨 주말에 남편이랑 갔습니다. 저는 순두부찌개, 남편은 제육볶음을 시켰죠. 근데 남편이 제육볶음을 한 입 먹더니 밥을 정신없이 퍼먹는 거예요. 평소에 입이 짧은 사람인데요. 그날 이후로 남편은 퇴근만 하면 그 집에 들러 제육볶음만 먹고 왔습니다. 하루도 빠짐없이 한 달 내내요. 참다 못해 물었더니 남편이 말했습니다.
우리 엄마가 해주던 제육볶음 맛이랑 똑같아. 학생 때 엄마가 자주 해주셨거든. 근데 엄마가 일찍 돌아가셨어. 그 맛이 늘 그리웠어.
그날도 제육볶음 한 접시가 남편의 시간을 데려왔습니다. 여러분에게도 어머니의 손맛이 그리운 추억의 음식이 있나요?